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사도신경으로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우리 유아유치부가 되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찬양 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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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복을 이겨요. 난 완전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갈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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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복음 이겨요. 난 완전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갈래요.
꽃게는 엄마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사랑의 하나님, 유아유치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한 해 동안 유아유치부 아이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2024년 새해에도 유아유치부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아이들이 성장하며 나쁜 길로 새지 않고 세상의 말들과는 별개로 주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성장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교회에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한 아이들을 잊지 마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유아유치부 아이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세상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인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3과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사랑하는 우리 손주 디모데야, 하나님은 사랑이시란다. 하나님이 너를 위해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단다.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바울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더욱 믿어져요. 그래, 디모데야. 나도 말씀 안에서 성장하는 너를 보면 기쁘구나. <laughs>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 말씀을 잘 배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멋진 일꾼이 되었어. 친구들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내고 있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이 숨을 후 불어넣어 쓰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야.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단다.
맞아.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교훈하시고 책망도 하신단다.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강하게 자라도록 말이야.
맞아, 맞아. 성경만이 우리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려면 성경 말씀을 잘 배워야 해.
성경 말씀을 잘 읽을게요. 성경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나도 약속. <laughs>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3과 복습 퀴즈 풀어봐요. 첫 번째 문제. 어릴 때부터 엄마와 할머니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며 자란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디모데. 디모데가 엄마와 할머니의 말씀을 잘 듣고 배웠어요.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주신 소중한 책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세 번째 문제. 하나님 나라 백성은 무엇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잘못한 것을 바로잡고 옳은 길을 알게 되나요? 1. 유튜브. 2. 성경 말씀. 3. 좋은 동화책. 정답은 2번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가르쳐주고 알게 된 분들이 계시죠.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빠가 될 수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일 수도 있어요. 누군가에게 들은 그 복음을 잘 듣고 디모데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건강하고 잘 자라기를 축복해요. 이번 한 주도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힘써 살아봐요. 안녕!
하나님 아버지, 다윤, 서아, 윤우, 승현, 지안, 이유, 하온이가 오늘 배운 말씀처럼 오직 성경 말씀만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고 멋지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립니다. 1. 다음 주 기도 순서는 조종은 목사님입니다. 2. 2월 중 유아유치부 유초등부 연합 캠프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힘써 참여하여 믿음의 성장을 경험해요. 3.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해요. 2024년 1월에서 6월까지 23번의 예배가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멋진 친구들은 누구일까요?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갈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른 복음 이겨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말씀, 기도, 찬양으로 경건에 이르기를 힘쓰는 유아유치부가 되기로 해요. 안녕!